2012년 서울시청의 홈페이지가 이것으로 만들어졌다고 하여 큰 관심을 얻었는데 바로 워드프레스입니다. 전세계 홈페이지의 25%가 워드프레스로 만들어졌고 그 수만도 6천만 개에 이릅니다. 국내에서는 익숙하지 않은 플랫폼이지만 세계적으로는 홈페이지 제작 추세가 워드프레스로 넘어간 셈이죠. 사실 이러한 흐름에 따라서 국내에서도 알게 모르게 많은 기업과 업체에서 워드프레스를 이용해 홈페이지를 제작하거나 기존 홈페이지를 변경하고 있습니다. 물론 가비아에서도 수치상으로 이런 변화가 빠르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워드프레스의 장점들은 뭐가 있을까요? 워드프레스가 검색 엔진은 물론이고 SNS와 연동, 구글에서 지원하는 API와 잘 맞는다는 점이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일반 홈페이지가 자신들이 말하고자 하는 것만 보여주는 일방적이고 재미없었던 곳이라면 워드프레스 기반의 홈페이지는 페이스북, 트위터 등 다양한 매체와 연결하여 홈페이지 내에서 커뮤니케이션이 가능하고 간단한 플러그인 설치로 구글에서 제공하는 그래프, 지도 등의 다양한 볼거리들을 담을 수 있어 매우 인터랙티브합니다. 그리고 글꼴이나 레이아웃을 마우스로 간단하게 변경할 수 있어 유지보수가 쉽고 반응형 홈페이지로 PC와 모바일, 패드에 맞게 화면이 변화하는 것도 큰 장점이죠. 가장 민감한 구축 비용도 기존 홈페이지에 비해서 부담이 덜한 데다 앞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검색 엔진 최적화 기능도 제공하기 때문에 작성한 콘텐츠를 효과적으로 노출할 수 있어서 기존 홈페이지 대비 홍보 비용까지 절감할 수 있습니다. 아직 아쉬운 부분도 있습니다. 이렇게 자유도 높고 무궁무진한 가능성을 가진 워드프레스이지만 한국에서의 인지도는 정말 낮습니다. 한국의 네티즌들은 포털 사이트 계정과 연동시켜 드나들면서 사용하는 서비스형 블로그에 많이 익숙해져 있습니다. 따라서 설치형 워드프레스 경우 개별적으로 호스팅을 연결해서 사용해야 하는데 개별적으로 관리하는 것에 무관심하면 방문자가 많다거나 인터넷 연결에 문제가 있다거나 하는 상황을 방치하게 될 수 있습니다. 또한 결제 시스템에 따라붙는 쇼핑몰 같은 경우는 국내 결제가 아직 보편화되어 있지 않아 제작하기 불편하고 어려운 점이 많습니다. 물론 국내 많은 개발자들이 이 부분을 해결하기 위해서 애쓰고 있으니 워드프레스 쇼핑몰도 곧 쉽고 편하게 이용할 수 있겠죠. 일부 아쉬운 부분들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워드프레스는 대세가 될 거라 보여집니다.
세계적인 제작사, 개발자들의 참여로 이루어진다는 점에서 국내 및 해외의 어떤 솔루션에서도 갖지 못한 장점들이 있는 데다 다양한 플러그인을 무료로 제공하면서 지속적으로 업그레이드가 되는 형태는 워드프레스만의 최대 장점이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워드프레스가 매력적인 여러가지 이유를 살펴봤고 그 매력으로 워드프레스를 활용해 홈페이지나 블로그 운영을 염두하고 있다면 이제 워드프레스 홈페이지 구성을 위한 환경에 대해서 좀 더 살펴봐야 할 것입니다. 워드프레스 홈페이지를 구성하기 위해선 웹 인프라 환경이 필요합니다. 웹 인프라 환경은 홈페이지의 품질을 결정짓는 요소이기에 어떤 환경을 선택하느냐는 가장 중요한 요소입니다. 사용자가 일반적인 환경에서 워드프레스 홈페이지를 구성한다면 감수해야 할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웹 환경 구축은 물론 워드프레스 설치를 직접 해야 하고 시스템 자원도 직접 관리해야 합니다. 또 접속자 증가에 따른 시스템 확장에 대한 고민도 필요한데 이런 모든 것들은 홈페이지 운영하는 데 있어 비용 상승의 요인이 됩니다. 하지만 워드프레스 전용 호스팅을 선택하면 이런 고민에서 좀 더 자유로울 수 있습니다. 가비아가 이런 부분에 대한 해결을 위해 워드프레스 전용 호스팅 상품을 만들게 되었는데 구체적으로 어떤 측면이 워드프레스에 최적화되어 있는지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